안녕하세요. 처음 이렇게 제품 리뷰를 해보는데 제가 원래 박스까지 채로 언박싱을 했다가 이게 실패해서 좀 이상해서 다시 개봉한 후에 찍는 거 해서 언박싱 못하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. 와디즈에서 pre-order로 엄청난 경쟁력을 뚝 뚫고 구매한 짜라란 파워샷 V10입니다. canon 빅시아라는 모델 후속이라고 나온 모델인데 제가 봤을 때 약간 좀 달라요. 알아보니까 빅시아는 캠코더 기반이었다면 얘는 약간 디카 기반이더라고요. 근데 촬영해본 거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건데 보여드리고 나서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생각한 것보다 외관은 사이즈가 너무 작고 어머니, 완전 장난감 같고 화면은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전원 버튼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전원 버튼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고 이거를 열어야만 이렇게 받침대가 나와요. 이 스트랩과 이거는 포함되어 있었고요. SD카드도 저는 pre-order이기 때문에 받았어요. 보시면 그래서 이게 이렇게 눕혀져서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앞으로 넘어와서 또 이건 요리할 때 좋더라고요. 제가 찍어봤거든요. 이런 각도까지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면 지금부터 review 영상을 시작합니다.
와, 근데 너무 귀엽다.
그치. 아, 미쳤다, 그지? 오리포케입니다. 그만 웃어요.
나 아까 얼굴 나왔는데 얼굴도 좀 괜찮게 잡더라고. 이랬는데 나중에 영상 그지 같은 거 아니에요?
얘가 남자친구가 있고.
근데 확실히 다르다. 이쁘다. 아, 근데 조금 더 얼굴이, 아니, 얼굴이 좀 더 작아지고.
전혀 모르겠어요.
안녕하세요. 영상 잘 보셨나요? 제가 최대한 준비한다고 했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추가적인 기능 설명해 드릴 거 조금 설명해 드리고 끝낼게요. 여기 그 동영상 모드에서는 앞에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그 매끄러운 피부 효과, 그 다음에 IS 모드, 수동 노출 모드 존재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퀵 메뉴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프레임 수나 화질, FHD나 4K 설정할 수 있는 거, 4K는 30프레임까지, FHD는 60프레임까지 가능한 상황이고요. 이 AF 모드는 이게 보시면 보이나? 얼굴 추적 모드라고 있어요. 이거 그래서 얼굴에 이거 포커싱이 맞춰가지고 움직이는 건데 이것도 생각보다 되게 잘 잡혀요. 이건 경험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고, 이렇게 그냥 각 프레임 AF를 모아놓은 상태에서 보시면 제가 원하는 물체를 이렇게 하고 세팅을 잡아요. 그리고 촬영을 했을 때 얘 위주로 포커싱이 잡혀요. 이것도 생각보다 빠르고 잘 잡히더라고요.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줌은 여기서 제가 뭐 맘대로 배율을 뭐 핸드폰이나 그런 카메라처럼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요. 여기 1.5, 2배, 3배 이런 식으로 잡히는 상황. 캐논에서 이번 파워샷 내보내면서 되게 자랑했던 필터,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보다 색 필터가 존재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색조도 제가 나름 조절할 수 있어요. 여기는 조금 차게, 여기는 좀 따뜻하게, 이렇게 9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한 퀵 메뉴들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활동해 보았을 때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. 제가 막 활동성이 많은 브이로그를 찍는 편도 아니고 그냥 저는 되게 거치해 두는 편인데 따로 삼각대가 필요 없이 거치 각도도 생각보다 상당히 괜찮았고, 이동하면서도 IS 모드 작동하면 못할 건 전 따로 없는 느낌이어가지고 막 그렇게 힘이 들다 느낌은 못 받았어요. 근데 만약에 활동성이 상당히 강하신 분이라면 힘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일상생활의 거치용으로 두기 저는 상당히 괜찮다고 봤고요. 사이즈도 너무 작고 어디든지 진짜 쏙쏙 들어가고, 열감도 고프로보다는 훨씬 괜찮은 느낌이었고요. 제가 고프로를 두 번밖에 딱 못 써봐가지고 이렇다라고 말씀드리지는 못하는데 열감은 훨씬 더 괜찮았어요. 이거 1시간 동안 제가 공부하는 영상 촬영한 게 있는데 그때도 열감 괜찮았던 것 같아요.
혹시나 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나 테스트했으면 하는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지 못할 것 같고 브이로그에 낑겨 낑겨 가지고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review 영상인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